이번 문제는 두 개의 평면이 이루는 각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ABQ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각형 ABQ를 한번 보게 되면 이제 수직이 되겠고요. 여기를 A가 되고 여기를 Q라고 되고 여기를 P라고, 여기를 B라고 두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우리가 P라고 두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우리가 B에서 우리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여기다 이렇게 H라고 내려주고요. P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AQ의 중심에다가 또 이렇게 선을 내렸습니다. 무게중심이 이제 여기가 원의 9의 중심이 무게중심이 되겠고요. 이제 이 점을 우리가 O-라고 우리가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O-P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O-P의 길이는 우리가 현재 OP의 길이가 현재 얼마가 나오냐면 2가 되겠죠. OP 길이가 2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무게중심이니까 이제 1, 여기 1 되겠죠. 그러니까 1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APQ가 한 변의 APQ가 되어 있네요. 이것이 한 변의 길이 2루트 3이라고 2루트 3 되어 있네요. 루트 3, 2루트 3 이렇게 될 수 있죠. 여기 2루트 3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B는 현재 우리가 2루트 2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B에서 이렇게 또 O-에다가 또 우리가 수선을 내려보게 되면 여기는 이제 3이 되겠죠. <laughs> 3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B-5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laughs> O-B를 보게 되면 이것은 O-가 중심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A5-를 볼까요? A5-를 우리가 보게 되면 이제 여기가 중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루트 3이 되겠네요. 이것도 그럼 루트 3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여기다 O-AQ가 여기 AB 위에다가 선을 그어가지고 이제 우리가 되는 이렇게 되는 같은 거 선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O-B가 루트 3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루트 3이 되고 이제 여기가 3이 되니까 우리가 BP 길이 구할 수 있습니다. BP 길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되고 O-가 있고 여기가 O-가 있고요. O-B가 현재 루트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OP는 이제 여기는 OP는 3이 되고요. OP는 3이 되고 여기가 루트 3이 되는 거니까 BP의 길이가 또 2루트 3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삼각형 ABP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 ABP의 넓이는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얘가 P가 되겠고요. 얘가 AB가 있는데 여기 이제 2루트 2가 되고 여기 2루트 2가 되고요. AP의 길이가 2루트 3, PB의 길이도 2루트 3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선을 내려서 이거 루트 2가 되면 여기는 루트 10이 되겠죠. 이 면적은 그러면 2분의 1에 2루트 2 곱하기 루트 10이 되어서 정답은 2루트 10, 루트 20이죠. 2루트 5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삼각형 APB의 넓이를 우리가 구했습니다. 이 넓이는 현재 2루트 5가 되겠죠. 이번에 삼각형 평면 ABQ라고 되어 있는데요. APQ의 이 정사영은 B가 H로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APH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우리는 APH만 구하면 끝나는 거죠. 우리가 그럼 여기서 이제 APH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AH 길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얘가 수직이 되겠고요. 수직이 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AQ가 있고 AQ 길이는 현재 2루트 3 되겠습니다. 여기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H가 이렇게 있습니다. H 이렇게 있다고 보면 얘가 2루트 2가 되죠. 우리가 이것은 닮음에 의해서 2루트 2의 제곱은 중학교 때 배운 거죠. 이것의 제곱은 AH 곱하기 2루트 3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AH라고 하는 것은 2루트 3분의 8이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루트 3분의 4가 되어서 3분의 4루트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제 APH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APH 넓이를 구하게 되면 현재 우리가 AH 길이를 현재 알았죠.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높이를 보면 높이는 이제 우리가 3 되죠. 이렇게 APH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면적 삼각형 AHP 면적은 이게 2분의 1에다가 밑변이 현재 3분의 4루트 3 되죠. AH가 되는 거니까 3분의 4루트 3이 되겠고요. 높이는 5 다시 P의 길이가 돼서 이렇게 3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것은 약분하면 2루트 3 나오겠죠. 지금 코사인 세타는 이제 그러면 뭐가 되냐면 코사인 세타는 그러면 이제 이것의 정사영이 이게 되기 때문에 2루트 5분의 2루트 3이 되겠죠. 약분하게 되면 루트 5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곱하면 5분의 3이 되죠. 우리가 구하는 값은 100 곱하기 5분의 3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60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이제 그래서 정답은 60 이렇게 되겠습니다.